Before we begin, please select a language. To play the game in English, press one.
한국어로 게임을 하시려면 이 번을 눌러주세요.
Before we begin, please select a language.
이 게임은 숫자 키패드를 이용, 사용합니다. 마침표 키로 우물정자를 입력하시고 숫자 키패드가 없다면은 저기요 너무 빨라요. 천구백육십이 년 냉전의 극치. 당신은 소련의 의장입니다. 기술적인 오류로 인해 오십 메가톤급 핵 탄두가 지금 뉴욕시로 향하고 있습니다. 소련 항공의 획기적인 발전 덕에 군사 고문관은 탄두가 떨어지는데 십 분밖에 안 걸린다고 예측했습니다. 아마겟돈을 예방하는데 마지막 희망은 미군이 미사일을 요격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대통령과 통화할 때가 왔습니다. 해서 대통령과 통화를 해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미국 워싱턴 모스크바 직통 회선입니다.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긴급한 상황이 있어 대통령과 직접 통화를 원하신다면 일 번 문
일단 급한 대로.
대통령과 연결하기 위해서는 인증 코드가 필요하겠습니다.
아,
식별 코드 여섯 자리를 입력하신 후 우물정자를 눌러주세요. 입력하신 코드는 올바른 코드가 아닙니다. 다시 시도하려면 일 번, 상위 메뉴로 돌아가려면
자, 코드, 코드부터 알아봅시다, 우리.
안녕하세요. 미국 워싱턴 모스크바 직통 회선입니다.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일 분, 일 분 소비했어.
긴급한 상황이 있어 대통령과 직접 통화를 원하신다면 일 번, 문제가 덜 급하며 상담원과 연결을 원하신다면 이 번, 기타 문의는 삼 번을 눌러주세요.
아니야.
소중한 전화 감사합니다. 잠시 후 상담원과 연결해드리겠습니다.
상담원과 연결.
귀하의 대기 번호는 십사 번입니다.
아니, 저기요, 급해 죽겠는데 무슨 십사 분,
예상 대기 시간은 삼십사 분입니다.
대기시간 삼십사 분? 지금 팔 분밖에 안 남았는데 무슨, 빨리 전화 안 바꿔?
겁나기네. 내가 잘못했어.
현재 대기 시간이 비정상적으로 높습니다. 다른 시간에 다시 시도해 주시는 것이 낫겠습니다. 계속해서 대기하려면 일 번 상위 메뉴.
기타 메뉴가 삼 번이었죠?
안녕하세요. 미국 워싱턴 모스크바 직통 회선입니다.
아, 뭐야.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미리 누르면 안 되네.
긴급한 상황이 있어 대통령과 직접
기타 삼 번.
백악관과의 무역 협정 갱신을 생각하시고 계신다면 일 번, 우리의 원자 핵 프로그램과 관련된 내용은 이 번, 워싱턴 모스크바 직통 회선 인증 코드를 새로 신청하시거나 인증 코드를 찾으시는 거라면 삼 번을 눌러주세요. 워싱턴 모스크바 직통 회선 인증 코드를 신청하시려면 일 번, 인증 코드를 되찾으시는 것이라면 이 번을 눌러주세요.
새로 신청.
새로운 인증 코드를 신청하시기 전에 귀하께서 하급 관리자인지 상급 관리자인지 확인해야겠습니다.
아네!
하급 관리라면 일 번, 상급 관리라면 이 번을 눌러주세요. 귀하의 직무는 어떻게 됩니까? 국방수장이시다면 일 번, 국제관계 책임자이시다면 이 번.
국방 책임자인가? 나?
워싱턴 모스크바 직통 회선 인증 코드를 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맞겠지?
귀하의 코드는 영, 삼, 사, 육, 칠, 팔입니다. 상위 메뉴로 돌아가시려면 영 번을 눌러주세요.
영, 삼, 사, 육, 칠, 팔.
안녕하세요. 미국 워싱턴 모스크바 직통 회선입니다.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긴급한 상황이 있어 대통령과 직 대통령과 연결하기 위해서는 인증 코드가 필요하겠습니다.
예. 영, 삼, 사, 육, 칠, 팔.
식별 코드 여섯 자리를 입력하신 후 우물정자를 눌러주세요. 입력하신 코드는 올바른 코드가 아닙니다.
에?
다시 시도하려면 일 번, 상위 메 일 번, 국제관계 책임자이시다면 이 번, 국가의 대통령, 왕 또는 의장이시다면 삼 번을 눌러주세요.
아! 삼 번이구나.
워싱턴 모스크바 직통회선 인증 코드를 부여하기 전에 로봇이 아님을 확인해야겠습니다.
아이!
다음 코드를 입력하신 후 우물정자를 눌러주세요. 일, 사, 육, 이.
일, 사, 육, 이.
워시, 워싱턴 모스크바 직통 회선 인증 코드를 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귀하의 코드는 사, 사, 오, 칠, 팔, 삼입니다. 나중에 코드를 되찾으시고 싶다면 확인키를 사용하십시오. 확인키는 일, 삼, 삼입니다. 상위 메뉴로 돌아가시려면 영 번을 눌러주세요.
그럼 뭐라고?
안녕하세요. 미국 워싱턴 모스크바 직통 회선입니다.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긴급한 상황 백악관과의 무역 협정 갱신을 생각하시고 계신다면 일 번, 우리의 원자 핵 프로그램과 워싱턴 모스크바 직통 회선 인증 코드를 신청하시려면 인증 코드를 찾으시려면 세 자리 확인키를 입력하시고 우물정자를 눌러주세요.
일삼삼이었지?
안녕하십니까, 의장님. 의장님의 워싱턴 모스크바 직통 회선 인증 코드는 사, 사, 오, 칠, 팔, 삼입니다. 상위 메뉴로 돌아가시려면 영 번을 눌러주세요.
삼, 사, 오.
안녕하십니까, 의장님. 의장님의 워싱턴 모스크바 직통 회선 인증 코드는 사, 사, 오, 칠, 팔, 삼입니다. 상위 메뉴로 돌아가시려면 영 번을 눌러주세요.
사, 사, 오, 칠, 팔, 삼.
안녕하세요. 미국 워싱턴 모스크바 직통 회선입니다.
망했는데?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긴급한 상황이 있어 대, 대통령과 연결하기 위해서는 인증 코드가 필요하겠습니다.
망했다!
식별 코드 여섯 자리를 입력하신 후 우물정자를 눌러주세요. 입력하신 코드는 올바른 코드가 아닙니다.
예?
다시 시도하려면 일 번, 사 대통령과 연결하기 위해서는 인증 코드가 필요하겠습니다. 식별 코드 여섯 자리를 입력하신 후 우물정자를 눌러주세요.
사, 사, 오, 칠, 팔, 삼.
입력하신 코드는 올바른 코드가 아닙니다.
에?
다시 시도하려면 일 번, 상위 메뉴로 돌아가려면 이 번을 눌러주세요.
아, 세상이 멸망한다! 나 대통령 의장 아니었어?
임
뉴욕시가 무너졌습니다. 세계를 구하기에는 귀하의 폰 메뉴 탐색이 너무 느립니다. 일 번을 눌러 다시 한번 플레이하십시오. 칠, 팔,
감사합니다. 긴급한 상황이 있어 대통령과 직접 통화를 원하신다면 일 번, 문제가 더 급하며 상담원과 대통령과 연결하기 위해서는 인증 코드가 필요하겠습니다.
삼, 사, 사, 오, 칠, 팔, 삼. 근데 왜 자꾸 칠이라고 나오지?
식별 코드 여섯 자리를 입력하신 후 우물정자를 눌러주세요. 인증 코드를 입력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뭐야, 왜 아까는 아니라고 했어.
반갑습니다. 랭코프 의장님, 대통령과 연결해드리는 동안 잠시 기다려 주십시오.
맹꼭, 똑딱똑딱똑딱똑딱똑딱똑딱똑딱 똑딱똑딱똑딱똑딱똑딱.
저기요, 대통령님, 전화 좀 받으시죠. 지금 당신네 나라가,
죄송합니다만 대통령이 지금 자리에 안 계십니다.
야, 자식아!
통화를 예약하시려면 일 번, 기다림이 불가능한 비상사태가 있다. 알겠습니다. 상황이 해결될 수 있도록 전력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빨리 빨리 넘어가라.
우선 상황의 성격을 알려주십시오. 경제적인 비상사태라면 일 번, 핵전쟁 관련 비상사태라면 이 번을 눌러주세요. 귀하께서 핵전쟁과 관련된 비상사태를 겪고 계시군요. 최선을 다해서 모시겠습니다. 우선 문제 상황의 범위를 알려주십시오. 귀하의 비상사태가 미국을 위험에 빠뜨리면 일 번.
네, 일 번.
미국 영토를 위협하는 핵 관련 비상사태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만약 실수로 미국을 향해 미사일을 발사하였고 요격하는 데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일 번.
당연하지. 당연한 말을 하고 있네.
이 메뉴로 특별 요격 군사 임무를 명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임무 수행을 위해서는 탄도미사일의 종류와 일치하는 군사특별 권한 코드가 필요합니다.
아,
코드를 입력할 준비가 되셨으면 일 번, 그렇지 않다면 이 번을 눌러 상위 메뉴로 돌아가실 수 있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미국 워싱턴 모스크바 직통 회선입니다.
아이씨, 대통령 다시 해야 돼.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긴급한 상황이 있어 대통령과 직접 통화를 원하신다면
기타 메뉴 들어가서
백악관과의 무역 협정 갱신을 생각하시고 계신다면 일 번, 우리의 원자 핵 프로그램.
이 번 눌러서,
미국은 첨단 핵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는 것을 자랑스럽게 여깁니다. 전쟁 예방에 있어 핵무기의 역할에 대해 알아보기 위해서는 일 번, 핵전쟁에 관련해서 미국이 사용할 수 있는 무기 종류에 대해 알아보기 위해서는 이 번을 눌러주세요.
아니,
알아보시려는 무기의 종류를 선택해주세요. 대륙간 탄도미사일과 같은 공격용 무기는 일 번, 요격기와 같은 방어용 무기는 이 번을 눌러주세요. 방어용 무기 중에서는 비행 중인 탄도미사일을 요격할 수 있는 제트 전투기 등이 있습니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예, 예, 예.
이 메뉴를 통해 핵미사일 요격과 같은 긴급 군사작전을 명할 수 있습니다.
아, 오 분 남았다, 오 분 남았다고, 에이아이야.
작전 명령을 내리기 위해서는 군사특별권한 코드가 필요합니다. 코드 두 자리는 미사일의 속도에 해당되며 마지막 두 자리는 최적한 요격 방식에 해당됩니다. 속도에 대해 더 알아보시려면 일 번, 요격 방식의 종류에 대해 알아보시려면 이 번을 눌러주세요.
이게 다 알아야 되잖아.
저속 탄도미사일이라면 일 번, 몇 분 안에 수천 마일을 갈 수 있는 초고속 미사일이라면 이 번을 누르.
이 번 맞나?
고속탄도미사일과 관련된 군사특별권한 코드의 첫 두 자리는 사, 영입니다. 요격 방식의 종류에 대해 알아보시려면 일 번 상위 메뉴로 돌아가시.
아, 영.
북반구에서 발사된 탄도미사일은 X형 요격 방식이 요구됩니다. 이 요격 방식에 대해 더 알아보기 위해서는 일 번 Y형 요격 방식이 요구되는 남반구 미사일이라면 이 번을 눌러주세요.
북방구지?
X형 탄도 요격 방법들과 관련된 군사특별권한 코드의 마지막 두 자리는 팔, 일입니다. 탄도 속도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시고 싶다면 일 번 상위 메뉴로 돌아.
사, 영, 팔, 일. 사, 영, 팔, 일.
안녕하세요. 미국 워싱턴 모스크바 직통 회선입니다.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긴급한 상황이 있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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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대통령과 연결하기 위해서는 인증 코드가 필요하겠습니다. 식별 코드 여섯 자리를 입력하신 후 우물정자를 눌러주세요.
알고 있어. 자, 누른다. 누를게. 사, 사, 오, 칠, 팔, 삼, 우물정자.
인증 코드를 입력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랭코프 의장님, 대통령과 연결해드리는 동안 잠시 기다려 주십시오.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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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차피 자리 비어있다며. 아까 통화했어, 이 자식아. 빨리, 빨리 넘어가, 빨리. 자리 없다며. 빨리 넘어가. 아야, 삼 분, 아, 진짜 삼 분 넘었는데, 저, 씨. 야, 마지막만 입력하면 돼. 빨리 넘어가. 겁나게.
죄송합니다만 대통령이 지금 자리에 안 계십니다.
어, 알고 있어.
통화를 예약하시려면 일 번 기다림이 불가능한 비상.
비상상황, 비상상황.
알겠습니다. 상황이 해결될 수 있도록 전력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우선 상황의 성격을 알려주십시오.
그래, 도와주는 건 도와주는 거고.
경제적인 비상사태라면 일 번 핵전쟁 관련.
이 번, 이 번.
귀하께서 핵전쟁과 관련된 비상사태를 겪고 계시군요.
예, 예, 예.
최선을 다해서 모시겠습니다.
야, 이 분 삼십 초.
우선 문제 상황의 범위를 알려주십시오. 귀하의 비상사태가 미국을 위험에 빠뜨리면 일 번, 그렇지 않다면
그랬다면 전화를 했겠냐?
미국 영토를 위협하는 핵 관련 비상사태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알고 있다니까.
만약 실수로 미국을 향해 미사일을 발사.
아, 그래. 요격기, 요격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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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 메뉴로 특별 요격 군사 임무를 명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알고 있어!
임무 수행을 위해서는 탄도미사일의 종류와 일치하는 군사특별 권한 코드가 필요합니다. 코드를 입력할 준비가 되셨으면 일 번.
유격 임무를 수행하려면 군사특별 권한 코드 네 자리를 입력하신 후 우물정자를 눌러주세요.
제발. 알고 있어. 어. 지금? 사공 팔 일 우물정자.
귀하께서 입력하신 코드는 X형 요격 방식이 요구되는 고속 이동 미사일을 위한 코드입니다. 계속하시겠습니까?
예.
정말로 수행하시겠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어, 다 됐다.
즉시 군사 요격 작전을 보내겠습니다. 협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두 판 만에 귀환의 덱 괴멸을, 덱 괴멸을 막았습니다. 귀환은 통 마스, 통 메뉴의 마스터입니다. 일 번을 눌러 다시 플레이하십시오. 이 번을 눌러 게임을 종료하십시오. 삼 번을 눌러 언어 선택으로 돌아가십시오. 삼 번. 엔딩 찍어야 되니까. 좋습니다. 오늘 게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이름이 콜드, 콜드라인. 오늘 녹화 여기까지. 아우, 빡세네, 이 게임.
Before we begin,